안녕하세요, 뚱까입니다. 만개한 벚꽃을 보기 위해 섬진강 자전거길에 왔습니다. 벚꽃 상황을 안내해드리고 벚꽃을 많이 보면서 라이딩할 수 있는 코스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싱싱하고 즐겁게 출발하겠습니다. 센트럴시티 호남선에서 10시 30분에 출발해서 전북 강진 공영버스터미널에 13시 41분에 도착했습니다. 같은 버스를 탄 다른 분들은 바로 출발을 했습니다. 저는 라이딩을 시작하기 전에 터미널에서 점심 식사를 든든하게 먹고 출발 준비를 합니다.
맞습니다.
어떤 여행이 될지 설레네요. 손놀림이 빨라집니다.
섬진강 가서
들머리인 섬진강댐 인증센터로 이동합니다. 거리는 국도 2km입니다.
지금 강진
거리가 가까워서 금방 갑니다.
댐 인증센터 가고 있습니다.
섬진강댐 인증센터 주변 버스터미널은 대략 6개가 있습니다. 제일 가까운 전북 강진, 두 번째는 임실, 세 번째는 순창입니다.
차들이 좀 다니는데요.
정읍, 담양, 남원에서는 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 멋모르고 11년 전에 정읍에서 38km를 달려온 경험이 있는데 모르면 몰라도 알고서는 다시 못하겠습니다. 일정과 체력에 맞게 적당한 터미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북 강진 아니면 임실을 추천드립니다. 본격적인 라이딩을 위해 엉덩이 보호 바지로 갈아입고 출발합니다.
집어야겠죠?
섬진강댐 인증센터입니다. 출발 시간은 15시 14분입니다.
네.
계획보다 15분 정도 늦었네요.
고! 가보자! 가보자! 좋습니다! 좋아요! 고고! 우후!
자연이 빚어놓은 섬진강과 나지막한 산줄기가 만들어내는 풍경에 넋을 놓고 갑니다.
여기 기억난다.
고즈넉한 자연 속에서 쉬어갈 수 있는 팔각정과 휴식공간도 여러 곳 보입니다.
화장실도 있어. 야, 여기도 팔각정이고요.
1박 2일 일정으로도 빠듯해서 멈추지 못하는 것이 아쉽네요. 2박 3일 일정으로 다녀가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속았다. 다리 건너가야 됩니다. 잘못 왔어요. 자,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파란 선을 넘지 마십시오.
파란 선을 넘지 마십시오.
가능하면
가능하면 선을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정자를 지나갑니다. 언덕 위에 저 전원주택에서 풍경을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집에 사시는 분 부럽네요. 강폭이 넓어지고 옆에 있는 산들이 높아지네요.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아, 아니다.
쉼터도 있어서 쉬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일정이 빠듯해서 아쉽네요.
장군목 인증센터에 도착합니다. 시간은 16시 14분이고 누적거리는 16km입니다. 여기 홍매화가 예쁘게 피었네요. 앞에 보이는 산이 잔도길로 유명한 용궐산이라고 합니다. 네, 저만 몰랐나 봐요. 좀 무서울 것 같은데 용궐산 하늘길 등산로 나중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찜 해놓겠습니다. 쉼터에서 잠깐 쉬어갑니다. 소나무와 조팝나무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잔잔하게 흐르는 섬진강도 보기 좋습니다. 은행나무와 벚꽃나무가 교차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쉴 곳이 많은 섬진강 자전거길 입니다.
벚꽃다운 벚꽃을 처음 만나는 것 같습니다. 반갑다, 벚꽃나무야.
은행나무네. 야, 은행나무하고 벚꽃나무하고 뭔가 있어요. 은행나무, 벚꽃나무, 은행나무, 벚꽃나무, 은행나무, 벚꽃나무, 벚꽃나무, 은행나무, 벚꽃나무, 은행나무, 벚꽃나무, 은행나무, 전봇대.
버드나무입니다. 심상치 않은 기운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그냥 갈 수 없어 사진으로 남겨둡니다. 커뮤니티 센터에 A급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물이 너무 시원해서 저도 모르게 그만 홀짝 물을 마시고 말았네요. 그러고 보니 목이 말랐나 봐요. 별 생각 없이 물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그러고 보니 출발해서 지금까지 편의점이 하나도 없었네요.
메타세콰이어길 27km 남았습니다. 어? 뭐야?
유풍교를 건너고 길을 잘못 들었네요. 이 방향으로 가면 순창읍 읍내로 가게 됩니다. 더 가면, 그러니까 한 26km를 더 가면 영산강 자전거길에 메타세콰이어길 인증센터로 가게 됩니다.
메타세콰이어. 아, 영산강 종주. 아, 영산강 종주길이랑 또 만나?
잘 가.
여기 재밌는 삼거리예요. 직진하면 영산강 메타세콰이어길하고 만나고요. 반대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향가 그 유원지가 나옵니다.
아, 갑자기 오르막길이 나옵니다.
기억이 왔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에 이런 곳이 있었나? 기억이 없는 길인데 올라가야 하면 별 수 없이 올라가야겠죠.
서볼까요? 길이, 이것이 길이다. 아, 나 스타워즈 그거 생각나. This is way. 이것이 길이다. 오케이, 이것이 길이다. 거봐, 거봐. 어? 뭐야? 터널?
아, 이럴 수가. 오르막길로 가기 전에 향가터널이 나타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력적인 향가터널은 겉모습뿐만 아니라
야호! 신난다! 터널이다! 터널! 우, 시원해! 우후! 우후후! 터널 안에 벤치가 있어요. 와, 여기 엄청 시원한데? 엄청 시원합니다, 여기. 여기 겨울에는 터널 안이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거든요. 여기 진짜 잘 해놨네. 벤치도 다 이렇게 해놨어. 와, 벤치가 하나, 둘, 셋, 넷. 지금 이거 4개째인 것 같은데 4개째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여기 터널 안에 잘 해놨네요. 예쁘게 해놨어요. 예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벤치 5개째. 벤치가 5개 쭉 있으니까 지나가시다가 쉬고 싶은 곳에서 쉬면 됩니다. 6개째.
자,
향가 유원지 인증센터에 도착합니다.
어유유,
시간은 18시 1분이고 누적거리는 36km입니다.
왔어, 왔어. 한가유원지.
섬진강댐 인증센터에서부터 향가 유원지 인증센터까지 편의점이 없었는데 여기에는 향가 찻집이 있습니다.
네. 8시 1분입니다.
아이스크림도 팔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더 참고 더 달려가 보겠습니다.
강아지. 난리 났죠? 꽝이다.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방금 까투리 두 마리가 날아올랐습니다. 왜가리도 까치도 까마귀도 참새도 사람을 보고 놀라지 않는데 꿩은 겁이 많은가 봅니다. 괜히 저도 놀랬네요. 해가 지고 있습니다. 섬진강의 노을을 봅니다.
이야, 이 자동차 좀 봐요. 너무 예쁜데?
노을에 빛나는 자목련입니다. 분위기 미쳤습니다. 가는 길을 멈추게 하네요. 해가 졌지만 아직 빛이 남아 있습니다. 만개한 벚꽃을 봅니다. 조금 빨리 왔으면 햇빛에 빛나는 벚꽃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 됐네요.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금곡교를 건너고 곧 숙소에 거의 다 왔습니다. 숙소에 도착합니다. 시간은 19시 17분이고 누적거리는 53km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라이딩을 마치겠습니다. 숙소 옆에 식당이 있습니다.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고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곡성군청 소재지까지 3km를 가면 편의점이나 식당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더 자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를 하지 못하고 출발합니다. 출발 시간은 6시 29분입니다. 붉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네요. 섬진강에도 태양빛이 강렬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데크길을 건너고 있습니다. 데크길을 지날 때는 옛 추억이 생각납니다. 완행열차를 타고 다리를 건널 때 그 음율이 떠오릅니다. 따라라란따란 따라라란따란.
여기네.
횡탄정 인증센터에 도착합니다. 시간은 7시 1분이고 누적거리는 7km입니다. 고달리 잠수교를 건너갑니다. 섬진강 자전거길에서만 볼 수 있는 낮은 다리입니다. 어제부터 몇 개를 지나가네요. 건너편에도 자전거길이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벚꽃이 많이 폈네요. 이쪽에는 벚꽃이 없어서 아쉽네요. 더운 여름에도 건너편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나무 그늘이 있어서 시원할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그늘이 하나도 없어요. 곡성군청 소년야영장입니다. <laughs> 만개한 벚꽃이 저기 보입니다. 곡성군 청소년 야영장 같은데? <laughs>
와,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아, 예쁘네. 야, 오호. 가로수가 전부 벚꽃나무라. 눈부시네요. 제대로 왔습니다. 제대로 왔습니다. 야,
아침 햇살을 받아 눈부시게 빛나는 벚꽃 터널의 장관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유곡마을회관 앞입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27km를 가면 밤재라고 합니다. 지리산 둘레길 21구간의 밤재를 여기서 갈 수 있다니 놀랍네요. 아래는 노랗게 개나리가, 위에는 하얗게 벚꽃이 너무 예쁘네요. 구례교로 건너가고 있습니다. 만개한 벚꽃길을 지나왔습니다. 앞으로 길이 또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네요. 아, 그런데 너무 배가 고프네요. 벚꽃이 너무 예쁘지만 허기가 저를 집어삼키기 전에 뭘 좀 먹어야 할 것 같아요. 구례구역 앞에 슈퍼가 있습니다. 여기서 빵과 음료수를 먹어야 할 것 같아요. 빵은 주말에 모두 팔리고 남은 건 도너츠뿐입니다. 급한 대로 이렇게 먹고 출발해야 할 것 같아요. 섬진강댐에서 출발해서 구례구역에 도착할 때까지 79km를 오는 동안 편의점이나 슈퍼는 여기가 처음입니다. 보급품 준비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구례 1교에서 벚꽃이 다시 시작합니다. 햇빛에 반짝이는 꽃잎이 눈부시게 아름답네요.
야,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하네.
사성암 인증센터에 도착합니다. 시간은 9시 37분입니다. 누적거리 36km입니다.
아, 좋은데.
곡성 청소년 야영장부터 사성암 인증센터에 이르는 17km 구간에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너무 예쁜 벚꽃을 보면서 달렸기 때문에 힘든 줄 몰랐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서시천이 섬진강에 합류합니다. 저 건너편이 지리산 둘레길 18구간 우미에서 난동까지입니다.
자, 지리산 둘레길
마치 잘 아는 동네를 지나는 것처럼 마음이 편하고 반갑네요.
우미에서 남동까지 기억하는데, 예,
용호정에서 꽃무릇에 넋을 잃고 스탬프 못 찍고 그냥 지나갔었는데 <laughs> 그때 기억이 납니다.
지금 건너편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야, 벚꽃 좋습니다. 좋아요. 벚꽃이 계속 날리고 있어요. 와, 후후, 후후. 아, 진짜 남편하고 좋네, 이쪽은. 이쪽으로 오니까. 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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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자전거 들어네. 오, 와, 나 이거 돼? 나 이거 두 손 놓는 거 되는 거야? 오, 잘 안 됐었는데. 오, 되는 거야? 오, 자, 좋습니다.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벚꽃길. 남도대교까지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후후. 야, 후후. 아, 이게 웬일입니까? 너무 좋아요. 이전에 한번 섬진강 종주길 보여주는 환상의 풍경.
섬진강 수달 생태공원을 지나 국도를 만납니다. 여기 또 만개한 벚꽃이 활짝 웃으며 반겨줍니다.
아, 벚꽃 꽃이 많이 떨어졌네요.
아, 벚꽃이 바람에 날려 꽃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아쉽네요.
야, 진짜 좋다.
안타깝네요. 지리산 둘레길 16구간 가탄에서 송정까지 지나고 있습니다. 섬진강 자전거길이 지리산 둘레길과 하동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 건너편이 화개장터입니다.
강 건너편이 화개장터입니다.
인증센터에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남도대교 인증센터에 도착합니다. 시간은 10시 56분이고 누적거리는 54km입니다. 섬진강 수달 생태공원에서 남도대교까지 8km 구간에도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남도대교.
낙화가 진행되고 있어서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구례구역에서 간식을 먹었고 조금 이른 시간이지만 점심 식사를 합니다. 화개장터를 그냥 지나갈 수는 없습니다. 섬진강에 왔으니 재첩국을 먹겠습니다. 재첩국 맛있게 먹었습니다. 든든하게 식사를 했습니다. 포만감에 온몸이 나른해집니다. 편의점에서 빵도 하나 샀습니다. 남도대교를 지나고 벚꽃이 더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벚꽃 엔딩입니다. 녹색잎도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특이한 지형인 암괴류입니다.
야, 여기는 바위가,
저렇게 큰 돌이 흘러내리는 곳에 과수원이 있다니 신기합니다.
근데 심지어 여기 과수원이 있어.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기 벚꽃은 80% 이상 낙화를 했습니다.
자,
도로에 떨어져 있는 꽃잎이 많습니다. 잎도 많이 자랐습니다.
와, 유채꽃밭이다.
제주도에서 많이 보았던 유채꽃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규모가 상당합니다. 남도대교 인증센터에서 매화마을 인증센터 구간은 하동 쪽에서 라이딩하면 더 많은 벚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강 한가운데서 재첩을 채취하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채취를 하고 있네요. 매화마을 인증센터에 도착합니다. 시간은 12시 59분이고 누적거리 72km입니다. 여기 편의점이 있습니다. 와, 섬진강 자전거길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만난 편의점입니다. 하지만 저는 화개장터에서 빵을 사왔기 때문에 통과합니다.
유채꽃이 또 나왔네.
유채꽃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하동부터 재첩을 채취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하류로 내려오면서 채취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뒤에서 보는 바람은 좋은데요? 그런데 바람은 불고 있어요.
여기 벚꽃하고 유채꽃이 좋습니다.
야, 여기
관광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벚꽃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뭡니까?
아, 너무 좋네요.
대박인데? 벚꽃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이거 보소. 우후, 감사합니다. 예쁜 거 봤으니까 올라갈게요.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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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짜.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어.
벚꽃 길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여기 데크로 잘 만들어진 쉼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빵도 먹으면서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뭔가 이상합니다. 길이 잘못된 것 같은데요. 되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했네요. 그런데 맙소사, 길이 너무 좁아서 위험해 보여요. 우회할 수 있는 길을 알아봅니다. 우회도로 1과 우회도로 2가 있습니다. 모두 국도입니다. 우회도로 2는 중앙분리대가 있어서 많이 돌아가야 합니다. 자동차 조심하셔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공사 중입니다. 자전거길이 없어졌네요. 조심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배알도 해수욕장에서 맨발로 걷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맨발로 걷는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배알도 수변공원 인증센터에 도착합니다. 도착한 시간은 15시 28분이고 누적거리는 93km입니다. 이렇게 벚꽃과 함께한 섬진강 자전거길 149km를 완주했습니다. 와! 옷을 갈아입고 이제 동광양 중마 버스터미널로 이동합니다. 15시 57분에 출발합니다. 이동 경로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태인교로 올라갈 때는 국도로 우회해서 가겠습니다. 아까 내려오는 길은 너무 좁아서 올라갈 수 없을 것 같아요. 태인교 북단입니다. 이리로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럴 수가. 중앙분리대가 있어서 길을 건널 수가 없습니다. 건너편으로 가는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길을 따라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와야지 반대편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한결 편안합니다. 태인교 북단에서 유턴이 아니고 직진을 해서 이렇게 유턴을 해야 이 길로 들어설 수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11년 전에는 이런 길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국도로 가면서 굉장히 위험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안전한 길을 만들어줘서 고맙습니다. 자, 동광양 중마터미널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17시 10분 버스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섬진강 자전거길 벚꽃 라이딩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종주한 섬진강 자전거길 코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국토종주 자전거길 14개 중에서 이제 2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뿌듯합니다. 자전거길 종주 인증 현황이고요. 섬진강 자전거길 스탬프 현황입니다. 오늘 코스는 약 149km이며 예상 소요시간은 10시간 22분입니다. 난이도는 중입니다. 소모된 칼로리는 대략 4078칼로리입니다. 섬진강댐 들머리에서 출발하여 장군목, 향가유원지, 횡탄정, 사성암, 남도대교, 매화마을을 지나 배알도 수변공원 날머리로 진행하는 종주 코스입니다. 라이딩 중간에는 식당, 카페, 편의점이 있습니다만 많지 않기 때문에 필요한 보급품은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벚꽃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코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섬진강댐 인증센터에서 횡탄정 인증센터까지는 벚꽃이 거의 없습니다. 길 따라 가시면 됩니다. 횡탄정 인증센터를 지나 고달리 잠수교에서 건너지 말고 곡성 청소년 야영장까지 직진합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길이라서 조금 힘들 수는 있어도 벚꽃은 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례교에서 건너지 말고 직진합니다. 문척교에서 건너세요. 더 많은 벚꽃을 가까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사성암 인증센터에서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2km를 되돌아가면 됩니다. 2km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사성암 인증센터에서 남도대교 인증센터까지 벚꽃길을 따라와서 남도대교를 건너 섬진교까지 가십시오. 38km의 벚꽃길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섬진교에서 건너오면 됩니다. 매화마을 인증센터에서 인증을 받으려면 3km를 되돌아가면 됩니다. 벚꽃도 보고 인증도 받는 일석이조입니다. 매화마을 인증센터부터 배알도 수변공원 인증센터까지는 외길입니다. 개성 강한 벚꽃도 찾아보고 넓은 유채꽃밭도 보면서 라이딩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만개한 벚꽃을 보려면 조금은 더 힘든 길을, 조금은 더 돌아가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좋습니다. 이어서 스냅사진 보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여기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행복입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